오마카세 오마카세 하더니만 이제 산꼼장어 오마카세. 산꼼장어 구이, 수육, 통구이, 엑기스, 만두, 묵, 장어탕, 볶음밥이 또 나와? 세상에 꼼장어 구이에다가 해삼 내장을 같이 먹는다고요? 진짜 꼼장어 좋아하시면 한번 추천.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 왕십리에 나와 있어요. 왕십리 먹자골목에 또 재밌는 오마카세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산곰장어 오마카세가 있다고 하는 높은집종가산꼼장어 소개할게요. 가시죠. <laughs> 두그리봉 <laughs> 되게 여기 레트로하다 분위기가. 사장님, 여기 오마카세 있다고 해서 왔는데 그 이제 산꼼장어 이용해서 막 주는 거예요?
네.
그거 2인으로 주세요. 꼼장어 오마카세는 언제부터 메뉴가 생긴 거예요?
저희가 꼼장어는 시작한 지 오래됐는데 이거 하기 전에 작년에 우리가 맛있는 녀석들 방송 나왔었거든요.
여기가요? 아, 그랬구나. 아, 맛있는 녀석들 나오셨구나. 방송에 엄청 많이 나오셨구나. 술도 주세요. 소주 하나, 맥주 하나. 네. 아니, 이제 여름 끝난 줄 알았는데 오늘 또 나와보니까 아직 덥네요. <laughs> 시원하게 소맥으로. <laughs> 짠. 오늘 쓰네, 술이. 꼼장어로 오마카세를 한다니. 뭐가 있을까? 꼼장어 수육, 꼼장어 구이, 꼼장 양념 볶음 이렇게 있겠다. 꼼장어를 회로는 못 먹죠?
예, 익혀서 드세요.
<laughs> 이겨서.
날개로 못 드시는.
이거는 꼼장어 묵이에요?
예, 꼼장어 껍질로 만든
이거랑 이렇게 소스들.
한 내장.
아, 감사합니다. 해삼 내장을 어디 버무린 것 같은데, 해삼 내장을 모아서 이렇게 얼려놨나 봐. 얼려놓으니까 이렇게 약간 슬러시 같이 샤벳 같다. 너무 신기하네. 집에서 손질할 때 내장 나오면 이렇게 따로 보관하면 되겠다. 이게 이렇게 얼려놨다가 회 같은 거 시킬 때 버무려가지고 먹으면 딱 좋겠네. 얼려도 되는구나, 이거를. 아우, 좋다. 쌉쌀함에 딱 입맛을 돋궈주네. 꼼장어 무. 안에 뭐가 들었지?
사장님, 여기 안에 있는 이 하얀색은 뭐예요?
네. 그게 알이에요. 꼼장어 알.
아, 그래서 이게 녹진하네요. 녹진하고 고소하고 약간 밀키하고.
얘가 알이 있을 때가 있어요.
이야, 꼼장어가 엄청 많이 나오네. 이거는 뭐예요?
꼼장어. 꼼장어 거식이라 하거든요. <laughs> 얘는 머리하고 알.
꼼장어 한 마리 이렇게 다 다양하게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요거는 쓸개는 술에 넣어주고 또 삼키고, 얘는 머리하고 알, 얘가 꼼장어 거식이, 요거는 껍질, 내장, 고기.
네.
요거를 이렇게 올릴게요.
네.
여기가 껍질이거든요.
아, 껍질도 구워 이렇게 따로 구워 먹는구나.
예. 예, 저희가 껍질을 다 따로 이렇게 해드려요.
아, 나는 꼼장어를 다양한 요리법으로 주신 줄 알았는데 또 색다른 발상이다. 와, 진짜 큰 건가 봐요.
예.
내장이 이렇게 큰 거.
얘는 크면 클수록 이 내장도 크고 그래.
와, 내장 지금 손가락보다 더 도톰한데? 와, 이게 크기가 커서 그런지 향이 진짜 진해요. 꼼장어 향이.
꼼장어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해요.
오.
진짜 좋아해요. 꼼장어 먹으러 부산 가요.
진짜?
네.
아.
여기는 꼼장어 어디 산이에요?
부산에서 올라와요. 국산이, 예, 저희 국산이에요.
부산에서. 근데 이렇게 큰 사이즈는 잘 못 보는데.
자갈치 가면 좀 작은 사이즈 많죠? 근데 저희는 부산에서 올라올 때 이거 진짜 A급이에요, A급.
네. 부산에서 택배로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와, 진짜 사이즈 크다.
예. 자, 이게 꼼장어 수육.
그래, 수육이 나올 줄 알았어. 어머, 어머.
꼼장어 전복하고 갈비살.
아, 오마카세에 나오는 거예요?
예, 오마카세 이거는 서비스
근데 전복회는 알고 내장은 알겠는데 얘는 뭐예요?
소갈비살.
왜 구워 먹으라고요?
예, 구워 드시라고.
<laughs> 이야, 진짜 꼼장어 오마카세네. 꼼장어 수육, 꼼장어 구이, 껍질, 머리볶음.
쓸 때 요 와다하고 같이 드셔서 최고 궁합이에요.
아, 와다에 꼼장어를.
꼼장어를 여기다 찍어드려요. 처음에 여기다 찍어서 드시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와다 거든요.
네. 이거 먹어볼까요? 와, 사이즈가 크니까 쫄깃한 식감이 어마무시하네요. 근데 솔직히 향은 되게 곰장어 향은 넣자마자 엄청 진했는데 맛에서는 꼼장어 향이 오히려 안 나고 뭔가 살점을 가득 먹는 기분이네. 작은 장어가 아니라 살밥이 굉장히 많아서 민물장어와 꼼장어를 섞어놓은 것 같아요. 민물장어의 기름진과 약간 흑향과 꼼장어의 그 꼬릿꼬릿함과 쫄깃함이 같이 섞여가지고 신기하네. 원래는 이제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옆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조그맣게. 근데 이 사이즈가 크니까 이야, 꼼장어 내장만을 이렇게 구워 먹는 건 또 신기하다.
나는 모든 내장을 다 좋아하는구나. 약간 콜라겐 같은 식감인데 쫄깃쫄깃 녹고 부드럽고 고소하고. 복고니 같은 느낌이에요. 그 알탕에 있는 알 껍질에 복고니를 좀 넣은 것 같은? 아, 별미다 완전 이건. 그리고 사장님이 꼼장어를 여기 고노와다에 같이 먹으라고 했는데요. 무슨 조합인지 또 너무 생뚱맞고 궁금하네. 아, 이 조합 칭찬이다. 완전 칭찬이다. 와, 이거 어떻게 생각했지? <gasps> 아니, 어떻게 꼼장어를 해삼 내장에 찍어 드실 생각을 했지? 너무 맛있는데요? 어머, 이 조합 먹으러 여기 와야 되네. 와, 꼼장어와 해삼 내장을 같이 먹는다니. 진짜 매니아들만 좋아하는 맛이에요. 해삼 내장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꼼장어 못 드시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나 해삼 내장 좋아해. 나 꼼장어 좋아해. 나 꼬릿꼬릿한 거 좋아해. 내장향이 끝판왕이다. 여기 보니까 해삼 내장 이거를 따로 파네요. 꼼장어 주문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건 따로 팔고 찍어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하나 봐요. 꼼장어 어만두도 너무 신기하다. 먹어봐야겠다. 꼼장어 만두. 재밌는 거 많이 하시네. 수육도 먹어봐야겠다. 꼼장어 수육은 어디 찍어 먹어요? 기름장이요?
천에
보여주겠다 하면 안
너무 부드러워. 야들야들. 꼼장어 수육에는 이게 한 입씩 먹어야 되니까 사이즈를 좀 작은 걸 쓰시고 구이에는 또 큰 걸 쓰시니까 이것도 조리법에 맞게끔 사이즈도 다 조절해서 쓰시는 게 좋네요. 진짜 부드러워. 와, 진짜 부드러워. 순서가 좀 아쉽긴 하네. 이게 오마카세라고 했으면 처음에 약간 전복이랑 고노와다 나오고 그 다음 수육 나오고 그 다음에 구이로 딱 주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한번 와봤으니까 다음에는 수육부터 주세요 할 것 같아요.
이게 꼼장어탕.
꼼장어탕.
꼼장어탕 안 드셔봤죠?
꼼장어탕 안 먹어봤어요.
이게 꼼장어탕이에요. 꼼장어탕이 또 인기 최고입니다.
아, 그래요?
예.
와.
사람들 이거 드시고 싶어서 먼 곳이 난다고 많이 드시는데.
어머. 꼼장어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나 보다. 일반 장어탕은 먹어봤는데 꼼장어탕은 처음 먹어보네요.
양념만 있으면.
육개장 맛이네 완전. 육개장에 꼼장어 섞어 놓은 것 같아요. 독특하다. 추어탕이랑 장어탕이랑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그냥 육개장.
껍질 드셔보셨어요?
아, 껍질 안 먹어봤어요.
껍질 드셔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껍질이 또 끝내주지.
아, 꼼장어 껍질만 이렇게 따로 굽는 건 또 신기하네요.
콜라겐 덩어리.
먹기도 전에 이미 짠득짠득할 것 같아. <laughs> 쫀득쫀득. 아주 별미인데 완전?
한번 올라가 봐요. 다리가.
껍질 내 스타일이야. 이야, 이게 꼼장어 만두예요? 잘라봅시다. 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기가 안 들어가고 꼼장어가 들어간 건가? 되게 맛있는 그냥 만두 향 나는데? 부추 가득 든. 꼼장어를 갈아서 보리랑 같이 넣었나 봐요. 되게 독특하다. 근데 만두에 보리가 들어갔나요?
우리 밥을 해갖고 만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식감이 뭐가 씹히니까.
네. 고기 식감도 있으면서 보리의 식감.
예, 아, 이 집 꼼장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한번 올만할 것 같아요. 부위별로 다양한 조리법을 활용을 하고 이런 또 꼼장어 탕이나 꼼장어 만두나 생각지 못했던 이런 또 메뉴들도 나오고, 진짜 꼼장어 좋아하시면 한번 추천. 사장님, 이거 양념은 여기다 볶아주시는 거예요?
네네. 올려놓을게요.
아, 이건 이렇게 바로.
머리하고 간. 쏟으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얘가 대가리하고 간이거든.
머리랑 간이요?
머리하고.
어떻게 이렇게 머리만 따로 이렇게 하실 생각을 했지?
머리가 제일 맛있는데 딴 데 가면 머리 같은 거 다 잘라서 버려요.
머리를 먹어요?
머리 먹어야지 그럼. 그래야지 꼼장어 제대로 드신 거지. 머리보다 다 드셔야 꼼장어 한 마리 제대로 드셨다 하는 거죠.
오, 꼼장어 머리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그렇지. 진짜 맛있어요.
아,
꼬들꼬들하면서 식감이 또 달라.
뼈가 있어요?
꼼장어 뼈가 없어요? 뼈가 없어요.
머리도 아무것도 없어요?
약간 연골인데 꼬들꼬들한 맛있어.
연골이 씹혀요?
네, 저는 제일 맛있는 게 머리.
<laughs> 아, 진짜요?
네.
먹어볼게요.
닭발보다 더 맛있다고 그러던데. 너무 나가시네.
닭발보다, 아, 닭발 같은 느낌이겠구나. 소스를 듬뿍 묻혀서,
장가 가려면 좀 더 짜증이.
아, 꼼장어 머리라. 뭐 이런 거 다 잘 먹거든요. 징그러운 거 이런 것들. 근데 꼼장어 머리라. 으아.
저는 청국장도 안 먹었거든요.
아까 왜 닭발을 비유했는지 알겠네요. 약간 그 오독오독하는 그 식감이 뭉근하게 끓인 그 되게 힘없는 닭발을 오독오독 씹어먹는 느낌? 비위가 되게 강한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약간 더 강해져야 돼.
아, 이 뭐야 그거하고 영국
<laughs> 간도 진짜 크다.
인터뷰도
꼼장어 간이라니.
또 입맛에 맞아요?
맛있어요, 다.
나는 돼지간, 소간 같은 거는 푸석거리는데 얘는 찰져요.
쫀득쫀득하고 약간 야들야들하고, 매력있다 이거.
그렇죠. 예.
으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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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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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자, 이제 좀 자를게요.
네. 어머.
옷을 싹.
저건 버려요?
아니요, 얘는 먹어야죠. 이거 콜라겐 덩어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 안에 쓸개서 냉장을 쌉쌀하고 없는 거는 또 괜찮아요. 복불복이에요.
네. 보통은 이제 요만한 사이즈 보통 먹잖아요. 이제 이걸로 딱 마지막 마무리. 쑥 들었더니 이게 사이즈가 작으니까 진짜 야들야들하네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아까 이 큰 곰장어 구이 딱 주셨을 때 꼼장어 향이 녹진하면서 꼬릿꼬릿하면서 고소한 향이 진짜 강했는데 맛은 솔직히 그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 작은 아이는 향은 안 나는데 되게 맛이 응축되어 있어요. 이게 또 사이즈별로 이런 맛이 다를 수도 있겠구나 하는 또 오늘 재미난 경험을 하네요.
얘도 드셔봐요.
꼼장어 엑기스는 무슨 맛이에요?
꼼장어 자체다가 한약 넣고 드릴게요. 10년 넘게 먹는 진짜 좋아요.
<gasps> 기력이 좋아져요? 꼼장어 엑기스. 향이 한약 냄새가 빡! <laughs> 패스. 볶음밥이 여기에 볶아주는 게 볶음밥이에요?
이거 식었다. 지금 드세요. 너무 식어버려.
제가 홍삼도 안 먹는 사람인데. 오! 진짜 몸에 좋은 맛이야. <laughs> 나는 못 먹겠어. 근데 약간 이 뭔가 제육볶음 같은 거 볶음 요리할 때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그래 조금 넣을까?
참기름 갖다 주세요. 네.
진짜 참기름이다.
참기름 저희는 여기서 바로바로 짠 걸 쓰거든요.
아, 진짜 참기름이다.
네. 요거는 와다 여기다 비벼 드세요. 살짝 아무거나.
와다를 어머 이렇게 어머 요런 거 너무 좋다.
여기다 와다 버렸어요.
이게 공깃밥 하나여도 여기는 볶아주고 이거는 참기름 뿌려가지고 와다랑 비벼 먹으라고 하는데 똑같은 재료여도 이런 다양한 조리법과 사이즈별로 이제 이런 조리법을 또 달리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집의 이 섬세함이 되게 잘 묻어나는 것 같아요. 거의 게장 내장인데? 이야. 고소해. 어머, 해삼 내장의 재발견이다 진짜. 꼼장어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회 찍어 먹어도 맛있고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네. 와, 윤기가 아주 잘잘잘잘. 와, 여기는 오늘 구성이 진짜 알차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laughs> 네, 오늘은 여기 왕십리에 위치한 꼼장어 오마카세를 먹어봤는데요. 여기는 일단은 그냥 똑같은 꼼장어로 이렇게 다양한 조리법을 하는 게 아니라 사이즈별로 조리법을 달리하고 이런 꼼장어 만두나 꼼장어 묵이나 꼼장어 머리구이나 탕 같은 다양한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곳이었네요. 오늘 식사 너무너무 이색적이고 맛도 맛있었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정겨운 이런 레트로한 분위기와 사장님의 친절함까지 너무너무 다 좋았던 공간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또 이렇게 몸보신 잘했고요. 주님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항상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